삼성 라이온즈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가 또 한 번 라팍을 뜨겁게 달궜다. 홈구장에서 두 번째 손맛을 보면서 기분 좋게 한 주를 마감했다. 삼성은 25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2024 신한 SOL뱅 KBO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팀 간 14차전에서 10대5 승리를 거뒀다. 지난 24일 3대 11 패배를 깨끗하게 설욕하고 주말 3연전 위닝 시리즈를 챙겼다. 디아즈는 이날 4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 4타수 1안타 1홈런 3타점 2득점 1볼넷을 기록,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시즌 3호 홈런을 쏘아 올리고 타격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디아즈는 첫 타석부터 제 몫을 해줬다. 삼성이 0대0으로 맞선 1회 말 1사 2 3루 찬스에서 롯데 선발 투수 김진욱을 상대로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냈다. 삼성은 디아즈의 출루로 잡은 만루 찬스에서 2사 후 박병호가 홈런을 터뜨리며 4대0 리드를 잡을 수 있었다. 디아즈는 삼성이 7대5로 쫓긴 6회 말에는 해결사로 나섰다. 무사 2 3루 찬스에서 롯데 좌완 송재영을 상대로 3점 홈런을 폭발시켰다. 스코어를 단숨에 10대5로 만들면서 팀이 승기를 굳힐 수 있는 발판을 안겨줬다. 디아즈는 3B1S 유리한 카운트에서 송재영의 실투를 놓치지 않았다. 5구째 127km짜리 슬라이더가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 높은 코스로 들어오자 그대로 잡아당겼다. 배트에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는 총알 같은 타구가 라이온즈 파크 우중간을 향했다. 비거리 130m짜리 아치가 그려졌다. 디아즈는 KBO리그 데뷔전을 치른 지난 17일 창원 NC 다이노스전에서 한국 무대 마수거리 홈런을 기록했다. 이어 대구 홈팬들 앞에 첫 선을 보인 23일 경기에서 결승 2점 홈런을 때려냈던 가운데 이틀 만에 홈런포를 재가동했다. 디아즈는 경기 종료 후 6회 말 홈런은 일단 방망이에 맞자마자 담장을 넘어갈 것이라고 확신했다며 정말 짧은 순간이었지만 타구가 펜스를 넘어가는 걸 봤다. 큰 타구였던 것 같다고 만족감을 나타냈다. 이어 최근 타석에 들어서면 느낌이 좋다. 결과까지 따라오니까 더욱더 자신감이 넘치는 것 같다며 앞으로의 활약을 예고했다. 삼성은 2024 시즌 개막 후 줄곧 상위권을 달리고 있지만 외국인 타자의 활약이 아쉬웠다. 출발을 함께했던 데이비드 맥키넌은 전반기 72경기 타율 0.294, 272타수 80안타, 출루율 0.381로 선구안과 컨택은 준수했지만 홈런이 4개에 불과했다. 장타율이 0.386에 그치면서 상대팀에게 위압감을 주지 못했다. 결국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짐을 싸 한국을 떠났다. 삼성이 대체 외국인 타자로 영입한 루벤 카데나스도 속을 썩였다.
첫 5경기에서 22타수 8안타 2홈런으로 맹타를 휘두르며 기대감을 높였지만 갑자기 부상을 호소했다. 정밀검진 결과 특이 소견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선수 스스로 허리 통증을 앓고 있다며 출전이 어렵다는 뜻을 밝혔다. 삼성은 과감하게 카데나스를 방출하고 디아즈를 영입하는 승부수를 던졌다. 장타력 보강 없이는 가을에 가장 높은 무대까지 달리기 어렵다는 판단이 깔려 있었다. 현재까지 디아즈의 영입은 말 그대로 대박이다. 기존 구자욱, 강민호, 박병호 등 주축 타자들과 시너지가 예상보다 더 크다. 디아즈는 타자 친화적인 라이온즈 파크에서 펄펄 날고 있다. 디아즈는 박병호와 함께 번갈아가며 1루를 지키는 부분도 문제없다는 입장이다. 지명타자로 출전하는 날에는 라이온즈 1루 더그아웃 바로 뒤에 위치한 실내 타격 연습장에서 꾸준히 몸을 풀면서 타격감 유지에 힘을 쏟고 있다. 디아즈는 지명타자로 나갈 경우 수비를 나가지 않아 몸이 살짝 식어 불편한 감이 있다 하면서도 홈경기 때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할 경우 실내 연습장에서 타격 연습을 하고 나가면 충분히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다. 체력 안배와 좋은 타격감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설명했다. 삼성은 디아즈를 비롯한 타선의 파괴력이 날로 더해지면서 1위 다툼을 노려볼 수 있는 동력을 얻었다. 현재 시즌 66승 54패 2무를 기록, 선두 기아 타이거즈 71승 48패 2무를 5.5경기 차로 추격 중인 가운데 향후 기아와 4차례 맞대결 결과에 따라 충분히 선두 토란을 노려볼 수 있게 됐다. 다들 좋아하는 선수가 왔다. 삼성의 새 외국인 해결사는 단지 홈런만 잘 치는 선수가 아니다. 동료들과 잘 어울리고 빠르게 적응하려는 노력도 아끼지 않는다. 삼성은 지난 14일 새 외국인 타자 르윈 디아즈 D18와 총액 17만 달러에 계약했음을 공식 발표했다. 올해 대권을 노릴 수 있는 입장인 삼성으로선 마지막 승부수를 띄운 것이나 다름없었다. 당초 삼성은 외국인 타자 데이비드 맥키넌을 루벤 카데나스로 교체했지만 카데나스가 허리 통증을 이유로 출전을 거부하는 일이 잦아지면서 골머리를 앓았다. 의학적 소견으로 기상이 없다는 판정을 받았음에도 카데나스는 아프다는 말만 반복했다. 카데나스가 6일 대구 한화전에서 복귀전을 치렀지만 또 그가 남긴 말은 아프다는 말뿐이었다. 여기에 무성의한 플레이로 빈축을 샀다. 당연히 삼성 더그아웃의 분위기는 급속도로 차가워질 수밖에 없었다. 카데나스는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삼성을 떠났다. 떠나는 뒷모습마저도 아름답지 않았다. 삼성은 새 식구로 디아즈를 받아들였다. 지금까지는 대성공이다. 디아즈는 지난 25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열린 롯데와의 경기에서 6회 말 5월 3점 홈런을 작렬, 팀이 10대 5로 달아나는 결정적인 한방을 터뜨렸다. 벌써 삼성에 오고 나서 홈런 3방을 폭발하고 있다.
결국 삼성은 10대5로 승리했고 롯데와의 주말 3연전을 2승 1패로 마무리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작성했다. 경기 후 디아즈는 일단 맞자마자 넘어갈 것이라고 확신했다. 정말 짧은 순간이었지만 넘어가는 타구를 살짝 봤다. 큰 타구였던 것 같다라면서 최근 타석에 들어서면 느낌도 좋고 자신감이 넘친다. 결과까지 따라오니 더욱더 자신감이 넘친다라고 기쁨을 감추지 않았다. 디아즈가 홈런을 펑펑 터뜨리는 것도 대단하지만 무엇보다 빠르게 새로운 문화, 새로운 리그, 새로운 동료들과 가까워지려는 노력이 인상적이다. 처음에 한국 투수들의 성향이 어떤지 공부를 했고 몇 차례 타석에 들어서니까 투수들이 나를 어떻게 상대할지 어느 정도 감을 잡은 것 같다며 KBO 리그 적응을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았음을 말한 디아즈는 지금까지 먹은 한국 음식은 다 맛있었다. 어떤 것은 정말 익숙한 맛이기도 했다. 내가 미국 플로리다에 살았기 때문에 한국이 엄청 덥다는 느낌은 받지 않는다. 항상 이런 날씨에 적응이 된 편이고 개인적으로 추운 것보다 더운 것을 선호한다 라며 낯선 한국 생활에 문제가 전혀 없음을 이야기했다. 옆에서 지켜보는 동료들도 디아즈의 합류를 반기는 분위기다. 박병호는 팀 동료로서 성격도 괜찮고 야구하는 자세도 좋아 보인다. 폭발력도 있고 제스처도 굉장히 멋있는 선수다. 팀 분위기에 잘 적응하고 있고 같이 재밌게 할 수 있는 선수가 온 것 같다라면서 중요한 순간에 파워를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다들 좋아하는 외국인 선수가 왔다라고 반가움을 나타냈다. 박진만 삼성 감독도 흐뭇하기는 마찬가지다. 박진만 감독은 디아즈가 계속 좋은 활약을 해서 아마 팬들도 앞으로 더 기대를 할 것 같다. 막상 이야기를 나눠보면 성격이 생각보다 차분한 것 같다. 그런데 홈런을 치고 나니까 표정이 확 달라지더라. 일상에서는 차분하고 매너 있는 모습이 있는데 그라운드에서는 승부욕이 넘친다. 우리 팀에서 꼭 필요한 선수라고 만족감을 드러냈다. 단지 선수 한 명이 바뀌었을 뿐인데 이렇게 반응이 다를 수 있을까? 삼성은 올해 10년 만에 한국 시리즈 재패를 노린다. 디아즈가 삼성 우승의 마지막 퍼즐이 될 수 있을까? 지금까지는 느낌이 아주 좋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제안을 공유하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친구나 친척들과 공유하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더 좋은 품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동기가 됩니다. 항상 여러분께 가장 멋지고 흥미로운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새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시 감사합니다. 항상 기쁨과 행복을 기원합니다.